예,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친환경 농업을 하는데 친환경 농작물은 뭘 먹고 자라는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유기농에서는 농약과 화학 비료를 엄밀히, 어, 엄격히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화학제도 사용이 불가하다. 그럼 무농약인 경우에는 일단 농약은 절대 안 되고 화학 비료는 가능하긴 한데 표준 시비량의 삼분의 일까지는 가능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재배 포장별로 권장량의 삼분의 일 이하 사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뭔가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거기에 관한 내용이 되겠는데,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삼분의 일이라고 하는 기준을 한번 보겠습니다. 질소질 비료인 경우 인산질, 칼리, 그리고 퇴비 종류, 이렇게 이제 규산질 비료도 있습니다만, 이 기준으로 하면 만약에 이제 요소인 경우에는 우리 표준 시비량이 십일 킬로그램, 유한이 이십사 킬로그램, 그리고 인산질은 용성인비가 십오 킬로그램, 용가린이 십오인 경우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경우입니다. 자, 질소질 비료로 이제 밑거름을 요렇게 주고 웃거름을 요렇게 준다. 그러니까 천 제곱미터니까 삼백 평에 이제 몇 킬로냐 이렇게 되는 거죠. 합쳐서 이십 킬로그램고 요거는 사십삼 킬로그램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런데 시바르당 보통 이제 성분량으로 하면은 질소는 오 점 일, 그리고 이제 슬래시 해 놓은 것은 요건 사 점 공, 웃거름이 되겠습니다. 인산은 삼 점 공, 또 요것은 이제 웃거름은 제로, 칼리는 삼 점 삼, 슬래시 웃거름은 일 점 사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인산질 비료는 전량 기비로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우리가 표준 시비량을 어 잡고 있으면, 자, 요소 비료로 했을 때 추천량이 우리가 합쳐서 요게 이십 킬로그램지 않습니까? 기비하고 웃거름, 소위 추비가. 그러면 여기서 삼분의 일은 얼마입니까? 육 점 육 킬로그램까지는 사용이 가능하다 하면 육 점 칠이면 영 점 일이 <laughs> 넘어버리죠. 그래서 육 점 육 킬로그램까지는 질소 시비량으로 가능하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요소를 이제 기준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양분을 공급하는데 농산물이 자라고 수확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수확을 하지 않습니까? 상당량의 양분이 이제 토양에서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양분을 또 공급을 해줘야 된다. 어떻게 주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속 농작물을 재배하려면 양분을 공급해야 하며 가장 손쉬운 방법은 화학비료 투입인데 삼분의 일 이하로 주고, 그리고 유기재배에서는 일체의 비료를 줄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이제 양분을 공급을 하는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콩과 작물이라든지 풋거름 작물 또는 심근성 어, 작물, 뿌리가 깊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이 콩과는 다 아실 거고, 풋거름은 풀을 때 베어서 이제 비료를 이용하는 것. 어, 과거에는 녹비 작물이라고 했죠. 또는 이제 뿌리가 깊은 어, 심근성 작물, 어, 이것을 이용해서 토양에 양분을 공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어, 어, 지상부 생장량이 많은, 소위 바이오매스가 많은 헤어리베치가 대표적이고, 그리고 자운영, 어, 수수도 또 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풋거름 작물로 질소 공급량을 어, 보면 시바를 기준으로 해서 헤어리베치는 구월, 시월도 남부지방에는 가능하고 중북부 지방에는 팔, 구월, 자운영은 뭐 구월 정도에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호밀은 시월 이후, 네마장황도 가능한데 이것은 오월 내지 팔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종량은 헤어리베치는 한 칠 킬로그램 기준으로는 칠 킬로그램, 자운영은 한 삼 킬로그램, 호밀은 한 십오 킬로그램, 네마장황은 칠 킬로그램 정도씩 하고, 내한성이라고 하는 것은 추위에 개인은, 어, 견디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헤어리베치하고 네마, 어, 저, 호밀은 강한데 자운영과 네마장황은 약하기 때문에, 어, 충남, 이남 쪽에만 가능하다, 이렇게, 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부지방이라도 이발, 어, 위도, 위도가 아니고 해발 고도죠. 해발 고도가 한 이백오십, 삼백 넘어가면은 조금 춥습니다. 그런 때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작물이 잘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월동형은 동계월동, 이것은 겨울에 월동한다는 얘기고, 이것은, 어, 다 이제 요 세 개가 겨울 작물이기 때문에, 에, 동일합니다. 그리고 네마장황이라고 하는 것은 하계 작물입니다. 그죠? 예. 여름을 넘기는 거죠. 그럼 재배 가능 지역을 보니까 이 헤어리베치하고 호밀, 요것은 이제 겨울에 재배되는 작물이니까 주로 대전, 어, 전국이고, 요 이제 자운영은 대전 이남, 네마장황은, 어, 그런 대로, 어, 전국에 여름에 재배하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 다음 분해 속도가 중요한데, 이것은 분해 속도라고 하는 것은 여기 이제 유기물이 바이오매스, 예를 들어서 풋거름으로 베었다, 그죠? 그러면 얼마나 빨리 분해되는가, 요걸 이제 씨엔율이라고 하는데, C는 탄소, 그 슬래시 N은 질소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탄질률이라고 하죠.
그 탄질률이나 탄소가 위에 있으니까 탄질률이 높다는 말은 탄소가 많고 질소가 적다는 얘기고, 이 헤어리베치나 자운영은 콩과이기 때문에 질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탄소에 비해서 질소가 좀 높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십이에서 십오 정도 됩니다. 근데 볏짚은 거의 팔십, 구십 정도 되고 보리짚, 밀짚은 거의 백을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탄질률은 이 콩과, 헤어리베치, 자운영 이런 애들은 낮다. 질소 함량이 높기 때문에. 반면에 이제 고관류, 볏짚, 보리짚, 밀짚 이런 애들은 높다 하는 겁니다. 질소 함량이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해 속도는 질소 함량하고 절대적으로 관계가 있기 때문에 헤어리베치하고 자운영은 좀 빠른 편이죠. 어, 빠르고 이 중간되어 있지만 자운영은 좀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호밀은 느리고 네마장황은 빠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질소 공급량을 보면 어느 정도냐 하면 삼백 평당 십 아르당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공급을 하고, 이 자운영은 한 육, 칠 킬로그램 정도 공급합니다. 호밀은 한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그리고 네마장황 한 십 킬로그램 정도 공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풀을 때 베어서, 어, 토양에 투입하면 이제 효과는 헤어리베치하고 자운영, 네마장황은 질소를 공급하고, 어, 호밀은 물리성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질소 함량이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 일 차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 어, 이걸 또 퇴비를 만드는 방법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축 분유를 활용한, 어, 퇴비용은 유기농축산물 그리고 무항생제 축산물 인정 농장에, 그리고 경축순환농법으로 어, 사육한 농장에서 유래된 것이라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매우 중요하죠. 내가 가축, 그러니까, 어, 소, 돼지 뭐 이런 애들의 똥, 오줌을 가지고 퇴비를 만들겠다 하시면 유기농축산물, 유기나 무항생제 반드시 여기에 인정이 된 농장에서 생산된 똥오줌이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경축이라고 하는 것은 농경, 그러니까 벼, 보리, 밀 이런 작물을 재배하고, 그리고 요거 작물들을 또 축산을 통해서 뭐 발피기, 그런 사료 이런 것으로, 어, 이용을 해서 순환농법이 되는, 어, 방법으로 사육한 농장에서 유래되어야 된다. 요게 핵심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유기농축산물과 무항생제 축산물 인정받은 농장 및 그리고 경축 순환농법으로 사육한 농장에서 유래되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여기 하단에 보시면 퇴비의 올바른 보관 및 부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한 칸씩 해야지 그냥 널브러지게 땅에다가 쭉 펼쳐놔 버리면 쥐도 오고 새도 오고 두더지도 오고 뭐 멧돼지도 오고 난리가 나버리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딱 구분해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유기퇴비 뒤집기 작업은 지금 손으로 이렇게 수작업 하는데 너무 힘들죠. 요즘은 대량으로 하시면 집게 있지 않습니까? 어, 포크레인처럼 생긴데 앞에 집게가 있습니다. 어, 집게로 이렇게 하시는 게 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축 분뇨를 퇴비화하는 이 퇴비 시설이죠. 그러면 이렇게 뒤집기 할 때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김이 막 납니다. 온도가 최대 육십 도까지, 보통 사십 도까지 올라가죠. 어, 그렇게 해서 완벽히 부숙을 시켜주는 것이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부숙된 가축 분뇨 어, 퇴비 사용을 과다하게 하거나 또는 할 경우에는 환경오염 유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또 이 보관 방법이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그냥 노지에 그 노면에 이런 식으로 그냥 어, 부어 놓고 하면은 여기 비가 온다든지 해버리면 전부 여기에 그 분해된 물질들이 전부 침출수로 다 이렇게 이동을 해버리죠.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여기 보시면 요 소 이제 키우는 장소지 않습니까? 여기 소 오줌이지 않습니까? 소똥이고 엉망, 소위 엉망진창이 되어버립니다. 이래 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퇴비를 보관하실 때는 반드시 칸막이를 이렇게 탁탁 해서 이렇게 구역을 딱 정하시고 실내에 비, 바람을 피할 수 있고 동물들의 어, 설치류들의 어, 피해가 없도록 하셔야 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반 농장에서 유리한 퇴비를 사용하려면 항생물질 등이 포함되지 않고 비료 공정 규격에 적합한 퇴비를 사용해야 한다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유기농업에서 사용 가능한 허용 물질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양 개량 및 작물 생육을 위해서 사용이 가능한 물질은 식물성 우리 유박, 그러니까 기름 짜고 남은 찌꺼기 있지 않습니까? 유박, 주로 뭐 콩이라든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짜고 남은 거. 그 다음 톱밥, 짚, 나무 껍질, 나무재, 미생물 및 미생물 추출물, 그리고 유기농장 부산물로 만든 비료 등 삼십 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아. 자, 그러면 식물, 동물성 유기질 비료 성분을 보시면, 자, 질소, 인산카리, 엔피케이라고 하죠. 일명 최종 유박부터 대두박, 미강, 골분, 어박, 혈분 이렇게 쭉 보면은 어, 유박은 질소가 오 점 육 퍼센트고 그리고 인산이 이 점 오, 카리가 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질소가 상당히 높습니다, 유박은. 그 다음에 대두박은 더 높죠. 그래서 여기서 유박이라고 한 것은 아까 이제 콩 짠 거는 요 대두박입니다. 그죠? 어, 통칭해서 제가 유박이라 했지만 기름 짠 것들, 참깨, 들깨, 뭐 유채, 뭐 아주까리 다 여기에, 어, 유박이 포함됩니다. 그죠? 자, 대두박은 콩, 어, 기름 짜고 남은 찌꺼기입니다. 요것은 칠 점 이 퍼센트, 그 인산은 일 점 육, 칼리는 이 점 이. 그 다음에 이제 쌀 벼를 도정하고 그 현미에서, 어, 백미로 만들 때 남은, 어, 그 단백질층 미강이죠. 어, 요것은 삼 퍼센트입니다. 인산이 오 점 오 퍼센트 높고 칼리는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분이 있습니다. 뼈가루죠, 일명. 이런 경우에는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있고, 인산이 상당히 높죠. 한 십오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되고, 칼리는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박이 있죠. 어박. 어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생선 찌꺼기를 말하는데 질소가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최종 유박보다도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정도로 많죠. 인산은 일 점 오고 칼리는 영 점 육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혈분, 혈분이라고 하는데 요즘 뭐 이거는 피지 않습니까? 피, 어, 피 찌꺼기 이런 것들은 질소가 더 많죠. 십이 퍼센트, 인이 인산이 일 퍼센트, 칼리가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전부 막 섞어서 혼합을 해가 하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그 퇴비를, 어, 퇴비에 들어있는 엔피케이 함량을 반드시 검증을 받으셔야 됩니다. 몇 프로 있는지, 어, 하셔서 시용을 꼭 그렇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서 톱밥인 경우에는 원목 상태 그대로이거나 원목을 기계적으로 가공 처리한 상태의 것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가공 처리 과정에서 페인트, 요게 중요합니다. 우리 저 니스라든지 페인트 칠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름, 방부제 등이 묻지 않은 폐목재를 원료로 생산하는데 이 페인트, 기름, 방부제 이것은 절대 들어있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지피나 왕겨, 살개 및 산야초, 들풀이죠, 그죠? 이런 애들은 비료화하여 사용할 경우에는 화학물질 첨가나 화학적 제조 공정을 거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화학적으로 화학제가 들어간다든지 화학적 공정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다른 말씀으로 드리면, 어, 화학제가 일단 들어가지 않아야 된다. 그게 결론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퇴비를 만들고 하는데 외상되는 외부 오염을 어떻게 차단할 거냐 하는 거죠. 어, 재배 포장 주변에 공동방제구역 등 오염원이 있을 경우는 적절한 완충지대나 보호시설을 확보해야 된다. 만약에 여기가 내가 재배하고 있는 논인데 어, 이웃지에 여기에 예를 들어서 공장이 있다. 또는 이웃지는 친환경을 안 한다. 이러면 여기 비산할 우려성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뭐, 뭐 강한 예를 들면 대나무를 심어서 <laughs> 못 날라오게 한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어, 공간을 좀 두어서 어, 여기는 하지 않고 이쪽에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은 이제 관리 대책을 어, 실천하는데 이렇게 펜스를 쳐놨지 않습니까? 예, 펜스를 치기도 하고 나무를 이렇게 심는 방법도 있다. 특히 이제 침엽수를 심어야 됩니다. 활엽수는 이렇게 많이 막아주지도 못하고 키가 작기 때문에 조금 그 침엽수보다는 불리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외부 오염물질이 유입되지 않도록 충분한 격리거리를 확보하고 방풍망이나 방충망, 충이 못 오도록, 이거는 바람이 못 오도록 나무 등을 이용해서 설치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친환경 재배임을, 재배지임을 반드시 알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위 지나가는 분들이 뭐 장난을 치거나 또는 이물질을 버리거나 하지 못하도록 어, 하셔야 됩니다. 어떤 데는 해구를 이렇게 그려놨고 있는데 어, 그런 식으로라도 해서 친환경 또는 유기농을 하고 있다 인지를 시켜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유기농, 뭐 사랑, 스타팜 이런 식으로 친환경 농장 표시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펜스를 쳐서 어, 다른 경계지하고 구분을 어, 하셔야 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비닐하우스로 어, 비닐로 해서 다른 것들이 유입이 못 되게끔 어, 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경계를 명확히 하여 외부 오염을 막는 경우인데, 이렇게 완전히 차단하는 경우가 있고, 이런 식으로 아, 여기는, 여기는 관행이고, 여기는 친환경이고, 여기는 친환경이고, 여기 관행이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제초제 친 거죠, 그죠? 딱 표시가 납니다. 바로 인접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여기 막아주든지 완충지대를 두든지 그렇게 하셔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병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친환경 하는 경우도 있고 지에이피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죠. 그런 경우, 이런 경우죠. 여기는 유기농산물을 하는 경우, 여기는 지에이피를 하는 경우 이렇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구분이 반드시 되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병행 생산이 아닌 경우입니다. 이것은 유기농산물, 여기는, 여기도 유기농산물인 경우에는 문제가 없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유기농산물 생산을 위한 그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느냐. 유기농산물 인증을 받으려면 삼 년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먼저 전환기간에 관한 얘기는 토양 중에 농약, 비료, 영양이 누적되어 있기 때문에 전환하는 기관이 필요하다 하는 거죠. 그래서 유기재배 인증기관은 삼 년입니다. 그래서 유기농산물 인증 그리고 유기농 표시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 예컨대 이천십칠 년 시월에 시작했다면 여기 삼 년 전인데 이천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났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시월 수확한 산물부터 이제 스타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배 포장의 전환기관은 인증기관이 일 년 단위로 실시하는 심사 및 사후관리를 통해서 유기인증 기준에 따른 재배 방법을 준수한 것으로 확인된, 확인된 기간을 인정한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확 후 관리는 어떻게 할 거냐? 그냥 유기 인정 받았다고 아무 것이나 아무렇게 판매해도 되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수확 후는 저장 및 포장 장소와 수송 수단 청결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장 수송 시, 어, 수송 및 포장 시 외부로부터 오염을 방지해야 됩니다. 이렇게 차로 그냥 무작위로 싣고 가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 여기에 깨끗하게, 어, 소독을 하고 비닐, 깨끗한 비닐이나 깔고 그 다음에 탑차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깨끗한 걸로 덮으셔야지 그냥 뭐 막무가내로 이렇게 뭐 저 소위 밧줄 있지 않습니까? 그냥 매어서 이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비인정품과 함께 저장 수송할 때는 혼합 방지 조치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죠. 하나, 나는 유기농산물도 하고 일반 농산물도 한다 하실 때는 같이 두시거나 같이 한대 한 차에 싣고 운반하시면 안 됩니다. 유기농산물은 유기농산물대로 완전히 분리된 창고라든지 저장시설에서 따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을 하실 때는 먼저 유기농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일이 끝나고 난 다음 날이라든지 다음에 일반을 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완전히 차단되게끔, 혼합이 안 되게끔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확 후에는 인정농산물을 세척하거나 소독하는 경우에는 잔류되지 않도록 관리하고 이행을 하셔야 됩니다. 예컨대 과산화수소, 오존수, 이산화염, 소수, 그리고 차염소, 산소 이런 것들을 사용할 그 경우에 완전히 깨끗하게 잔류되지 않도록 하셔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 포장재의 제작 및 사용에 관한 자료 보관이 중요한데 포장재를 어떤 걸 쓰느냐, 그죠? 그래서 유기농산물 포장재는 생물 분해성, 소위 생분해성이라 하고 재생품 또는 재생 가능한 자재를 사용하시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기농산물인 경우는 유기농자재에 넣으셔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인정 표시를 하지 않은 농산물을 인정품으로 판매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인정, 어, 포장하지 않고 판매하는 경우 납품서, 거래명세서 등 표시사항을 기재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정 표시된 농산물만 인정품으로 여기 직거래 장터에도 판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럼 여기 또 인정된 거 안 된 거 혼합해서 두시도 안 됩니다. 따로 완전히 분리해서 두셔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인정품을 포장하지 않고 거래하는 경우와 사물로 거래하는 경우, 공급받는 자가 요구하는 경우에 이렇게 이제 공급받는 자, 그 다음에 공급자 표시를 반드시 이렇게 무슨 작목반 하고, 그리고 업체는 친환경 유통 이렇게 어, 사업장 주소 이렇게 쓰시고, 그는 거래 일자, 그 다음 품목은 유기농 배추, 예를 들어서 딸기, 뭐 규격은 몇 포기, 수량은 얼마, 그 다음 인증번호가 있습니다. 그죠? 십육 이는 십육 년도라는 얘기죠. 그래서 번호가 있고, 인증 종류는 유기인증이다, 친환경이다, 뭐 지에이피다 이런 식으로 어, 표시를 인증 종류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작업자는 철저한 위생조치, 화장실에 갔다 왔다가 바로 하시는 분, 화장실에서 세면대가 없는 경우, 그리고 또 비누도 비치 안 된 경우, 그리고 장화도 그 시, 어, 시설 안에서만 쓰셔야지 그걸 신고 화장실에 또 갔다 오시는 분, 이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관리시설을 주기적으로 청소하고 도구와 설비를 비위생적으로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하셔야 됩니다. 가장 핵심은 이제 세척, 세면도구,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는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환경오염물질은 주변이 농업지, 농업용수에 오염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를 하셔야 되고, 인정농장 및 주변에서 쓰레기를 소각하는 행위, 비닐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 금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저희들이 살펴봤고, 그러면 인정농가 준수사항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